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정순균입니다. 정부가 상반기에 천삼백만 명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일 차 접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목표 천이백만 명보다 백만 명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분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고령층 접종 대상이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됐습니다. 다음 달까지 백신을 맞게 될 육십 세 이상 강남구민은 팔만 사천사백이십사 명입니다. 접종 예약은 고령층부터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어제 접종 대상자 칠십 세 이상 이만 육백이십팔 명과 만성호흡기 질환자 칠백팔 명에 대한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십 일부터, 육십 세 이상 구민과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는 십삼 일부터 예약할 수 있습니다. 예약은 강남구 콜센터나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으며, 예약 시 백신을 맞을 병원이나 날짜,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접종이 시작되는 날짜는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는 이달 이십칠 일, 육십 세 이상은 다음 달 칠 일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는 이십육 일까지 백신을 맞는 칠십오 세 이상 구민은 대상자 이만 사천팔십구 명 가운데 만 천구백삼십삼 명입니다. 최근 정부가 접종 속도를 조절하면서 강남구도 이 호 접종센터 운영을 어제 중단했습니다. 재정비 후 십구 일부터 재개할 예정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일 호 에코센터는 이 차 접종만 진행 중이며 신규 접종은 이십칠 일 시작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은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로 이달 확진자가 급증할 것이라면서도 오는 칠월에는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면서 확진자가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높은 백신 접종률, 방역수칙 준수가 병행돼야 코로나십구를 통제할 수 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캐나다 정부가 십육 세 이상에만 접종이 허용됐던 화이자 백신을 십이 세 이상 어린이에게도 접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합병증의 위험이 더 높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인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유월까지 천삼백만 명의 접종을 마치면은 감염 위험성이 지금보다 크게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께서도 아, 나와 내 가족, 아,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아, 정부를 믿고 정해진 순서대로 접종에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 그럼 여기서 강남구 코로나십구 현황과 주요 정책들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강남구 확진자 현황입니다. 오늘 이천백이십삼 번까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천팔십팔, 이천구십사, 이천백, 이천백일, 이천백삼, 이천백육, 이천백구, 이천백이십일 번은 타 지역 확진자와 접촉으로 확진받았으며 이천팔십구부터 이천구십일 번, 이천구십오부터 이천구십칠 번, 이천백이, 이천백칠, 이천백십일 번, 이천백십사부터 이천백십육 번, 이천백십팔, 이천백십구 번은 각각 확진된 강남구민의 가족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천구십이, 이천구십삼 번은 입국으로, 이천구십구, 이천백팔 번은 확진된 강남구민과 접촉으로 확진받았습니다. 이천구십팔, 이천백사, 이천백오, 이천백십, 이천백십이, 이천백십삼, 이천백십칠, 이천백이십, 이천백이십이, 이천백이십삼 번은 가래 등의 증상으로 확진받았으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 현재 강남구가 관리하고 있는 자가격리자는 천오백사십팔 명이며 이 중 해외 입국자는 칠백육 명, 국내 접촉자는 팔백사십이 명입니다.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 누적 검체검사자는 삼십구만 팔천구백육 명입니다. 어제 삼천칠백육십육 명의 검사자 중 해외 입국자 서른한 명, 국내 거주자는 삼천칠백삼십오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주요 정책입니다. 강남구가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 등으로 폐업한 소상공인 사천팔백 명에게 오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이십일 일까지 신청을 받아 사각지대에 놓인 소상공인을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기존 지원사업의 혜택을 받지 못한 취약계층에게 한시 생계비를 지원합니다. 소득이 감소했으나 다른 지원을 받지 못한 삼천 가구에 오십만 원씩 지급할 계획입니다. 강남구가 지역 소상공인의 판로 개척을 위해 네이버와 함께 라이브 커머스를 운영합니다. 소상공인 칠십 명의 신청을 받아 연말까지 방송을 이어갈 예정이며 강남구가 스튜디오부터 판매 컨설팅까지 제반 사항을 지원합니다.
아, 오늘 영 시 기준 아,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오백이십오 명으로 이틀 연속 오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아, 사회적 어, 거리두기 단계 조정의 핵심 지표인 아, 최근 일주일 지역 발생 확진자만 보더라도 하루 평균 오백칠십삼 명으로 이 점 오 단계 기준을 넘어섰습니다. 아, 방역당국은 어버이날, 스승의 날 같은 기념일로 각종 모임과 이동량이 늘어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사회적 피로도가 쌓인 데다 백신 접종으로 느슨해진 경각심, 변이 바이러스 확산 등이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동 자체가 위험 요인이라는 방역당국의 경고를 유념하셔서 이번 주말에는 최대한 이동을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가족 모임을 계획하신다면은 직계가족 팔 명 안으로 인원을 정해서 한산한 시간대와 장소에서 해주시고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한편 최근 교내 감염이 이어지면서 국민 여러분의 걱정이 크실 텐데, 이와 관련해 강남구는 학생들의 건강 안전을 위해서 관내 학원과 교습소, 스터디 카페를 대상으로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는 이십삼 일까지 서울시와 합동으로 대치동 대형 학원 등 백 개소에 대한 특별 점검을 실시 중에 있습니다. 참고로 강남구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코로나십구로 폐업한 학원과 독서실 등 이백삼십오 개소에 오십만 원씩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백신 접종이 시작된 후 느슨해진 경각심과 따뜻해진 날씨로 인해서 잘못된 마스크 착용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에 일상에서의 방역수칙 준수가 가장 확실한 백신이라는 점을 체감한 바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자칫 작은 방심이 큰 확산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서 이십삼 일까지 연장된 정부의 거리두기 방침에 적극 따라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